어느 독서 동아리 학생 오십 명을 대상으로 심청전, 춘향전, 구운몽 읽은 학생들을 조사했대요. 자, 심청전 A, 춘향전 B, 구운몽 C라고 하겠습니다. 각각의 읽은 작품을 읽은 학생 수는 서른셋, 서른둘, 이십칠이고요. 자, A는 서른셋, B는 서른둘, C는 이십칠 이렇게 되겠죠. 세 권 중 두 권만 읽은 학생이 서른 명일 때 세 권은 모두 읽은 학생 수 최소값은이라고 돼 있어요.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한번 파악을 해봅시다. 파악을 해봅시다. 이, 우, 이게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죠. 음. A고요, B고요, C예요. 음. 세 권 모두 읽은 학생 수, 그러니까 요거를 물은 거죠. 요거의 최소값을 물었으니까 얘를 X라고 두자고요. 얘를 X라고 두고요. 요 부분에만 해당되는 거 있죠? 이 분홍 색깔, 얘가 서른 명이라는 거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얘 에이비씨 합집합을 한번 알아본다면요. 얘는 자, 일단 각각에 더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자, 이 색칠한 부분에만 해당되는 거는요, 사실 어, 얘를 뭐 이렇게 한번 합시다. 얘를 뭐 A, B, C라고 한다면요, A 플러스 X 플러스 B 플러스 X 플러스 C 플러스 X에다가 빼기 X인 거잖아요. 근데 얘 보세요. 얘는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삼 엑스인 거잖아요. 그쵸? 음. 그럼 여기다가 또 빼야 되는 거죠. 어, 여기 빼기 X에 얘 더하기 X예요. 더하기 X. 음. 요거에다가 요거인 거니까, 아, 그러면 뭐겠니? 그러면 최종적으로 본다면은 요거 빼기 A 플러스 B 플러스 C 빼기 삼 엑스에서 X 더하는 거에 빼기 이 엑스다. 근데 얘가 삼십이잖아요. 어, 그럼 얘 계산해보세요. 얘 계산해보면 어때요? 얘 삼 플러스 삼십이 플러스 이십칠일 거니까 얘 육십이겠네. 음, 그럼 결국엔 육십이 마이너스 이 엑스다라는 거겠죠. 음. 예, 그렇습니다. 얘 보면요, <clears throat> 얘가 최소가 되려면은 내가 어떻게든 커야 되겠지. 음. 그러면 전체 집합의 원소가 그러면 얘가 이렇게 되겠죠. 전체 집합과 합집합의 원소 개수 비교해봤을 때 음, 범위를 나타낸다면 이렇게 해야 되겠지. 그치? 음. 즉 육십이 마이너스 이 엑스가 오십보다 어떻게 해야 된다? 일단 작거나 같아야 돼. 그럼 마이너스 이 엑스가 마이너스 십이보다 크다라는 거니까 x는 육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거야. 음. 그럼 육부터 시작한다는 거죠. 왜? 전체 학생 수가 오십 명이니까. 그러면 x의 최소는 얼마? 육이니까 그럼 일 번이 답이 되겠죠.